평택시 청룡동 멋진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양쪽으로 흘러내리는 산자락이 마을을 감싸고 있으니 청룡백호라 하겠습니다. 농촌 전원마을의 생활을 꺼리는 텃세가 전혀 없는 새롭게 조성된 마을입니다. 안성 IC, 송탄 IC, 평택역, SRT 평택지제역, 아주대병원이 들어설 브레인시티, 이마트 등 편의시설, 의료시설, 전철역 등의 생활시설 모두 6km 반경에 있는 입지가 아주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200여 평의 대지 위에 자리 잡은 34평 규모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단층 전원주택입니다. 주차장은 별도로 지어져 있습니다. 정원에는 각종 유실수와 잔디, 철쭉 등 꽃나무가 식재되어 있으며 한켠에 텃밭이 있어 식재료 창고입니다. 아담한 주택, 잔디 정원, 자그마한 텃밭, 쾌적한 환경은 여러분의 로망 그대로입니다. 잘 관리된 주택과 정원이 주인장의 취향을 엿보게 합니다. 호가는 6억 2천만 원입니다. 주택은 방 3, 욕실 2, 넓은 거실, 다용도실이 있으며 난방은 지열 난방으로 난방비를 절약해줍니다. 블루베리 화분도 있습니다. 이 정도면 식구들이 실컷 먹을 수 있는 양이라는군요. 텃밭 좀 보세요. 멋지게 가꾸고 계시네요. 멀리 안성과 평택의 경계산인 백운산에서 흘러내린 산자락이 청룡의 용트림으로 마을을 감싸 안으니 청룡동이라 이름하였고 야트막한 야산에 있던 과수원을 개발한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교통환경, 생활환경, 주변환경이 모두 만족스러운 이 전원주택과 인연이 닿는 분은 어디 계실까요? 이 주택은 사주 용신이 호랑이, 토끼, 용, 돼지, 쥐, 소띠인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인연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본인의 기가 아주 세다고 생각하시는 뱀띠와 말띠도 괜찮고요. 매물 접수 시세문에 환영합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